에어비앤비는 단순히 시대를 잘 타고 나서 성공한 것일까요? 여기 그들을 평가했던 말입니다. 이것은 에어비앤비 창업자들을 곁에서 지켜본 투자회사들의 평가입니다. 이 평가를 보면 운이 아니라 이들의 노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일까요? 책 에어비앤비 스토리를 보고 그 성공 요인을 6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미래의 창업을 계획하시거나 현재 창업하신 분들에게 좋은 귀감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이들의 성장 스토리를 아직 못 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이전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길 추천합니다. 첫 번째, 조언 구하기. 3명의 창업자는 디자인과 컴퓨터 엔지니어 전공 졸업생입니다. 조직문화, 경영에 대해선 햇병아리였습니다. 이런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그들은 해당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습니다. 디자인을 위해 애플 존 워즌부터 투자의 귀재 버크셔 워렌 버핏까지 그는 각 분야의 다양한 전문가를 만나려 노력했고 조언을 구하며 끊임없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메꾸었습니다. 문제점이 생길 때마다 본질을 빨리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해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두 번째, 지독한 독서. 브라이언 체스키의 별명은 학습하는 기계로 불렸을 만큼 독서광이었습니다. 자신이 존경하는 월트 디즈니와 스티브 잡스의 전기를 여러 번 읽고 가르침을 얻었으며 수백여 권의 경영서적, 비즈니스 잡지 또한 그의 멘토였습니다. 지독한 독서량은 추후 조직문화, 문제 해결, 비즈니스 전략 수립 시 많은 내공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차별화. 사실 에어비앤비가 숙박 공유 아이디어 자체는 처음이 아닙니다. 창업 이전에 이미 카우치서핑 같은 집이나 공간을 대여하는 온라인 서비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에어비앤비만 성공했을까요? 비결은 차별화입니다. 이 역시 학습을 통해 끊임없이 개선시킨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아이팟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3번 이상 클릭해서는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 클릭 3번의 법칙을 적용하여 웹 디자인에 적용하였습니다. 이는 사용자 경험의 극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용자들이 쉽게 이용하는 디자인을 만들고 쌍방 리뷰 시스템을 만들고 매칭 메커니즘을 끊임없이 개선하여 숙소 제공자와 이용자들이 쉽고 빠르게 매칭될 수 있도록 고도화하였습니다. 이런 경험은 차츰 조직 문화, 사무공간, 이사회 운영 등 회사 내 모든 측면에 스며들게 하였습니다. 네 번째, 혁신적 시스템. 창업자 중 유일한 엔지니어, 하버드 컴퓨터과학 전공 네이선은 대불지불 시스템, 호스트와 게스트 양쪽을 고도로 개인화하여 매칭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지속적으로 정교화하였습니다. 이용자들이 웹에서 편리하고 쉽게 이용하고 회사가 시스템 운영을 용이하게 할 수 있었던 이면에 백엔드 인프라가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의 혁신성은 실리콘밸리 엔지니어 사이에서 대단한 업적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데드라인 설정과 강한 실행력.
3명의 창업자는 소액 투자를 받고 3개월간의 데드라인을 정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자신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바치기로 협정을 맺었습니다. 만약 3개월 후 끝내 투자를 받지 못하면 각자의 길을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주말도 없이 이 프로젝트에만 열중하였습니다. 그리고 강한 실행력으로 기획에 많은 시간을 쏟지 않고 곧바로 실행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니즈의 빈틈을 찾아갔습니다. 완벽한 기획은 없습니다. 70% 정도의 완성도만 가지고 실행하였고 실패하면 끊임없이 피드백을 얻고 개선하였습니다. 만약 이미 고칠 게 없는 기획이라면 이미 늦은 것일지 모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운입니다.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이 가능했던 시기, 막대한 자원이 소모되는 서버를 구축하는 대신 아마존 웹 서비스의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직접 서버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에너지를 아꼈습니다. 만약 클라우드 컴퓨팅이 상용화되기 전에 설립됐다면 이처럼 급속한 성장은 어려웠을 겁니다. 여기까지 그들의 성공 요인 6가지를 정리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을 뽑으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정하시겠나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나눠보세요. 저는 지독한 독서와 강한 실행력이 가장 핵심적인 사안 아닐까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갖추면 나머지 혁신적 시스템, 차별성, 운의 요소 등등 필요에 의해서 분명 자동적으로 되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에어비앤비는 단순 숙박 공유 업체가 아닙니다. 어디에서나 우리 집처럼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 라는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체험을 위한 여행, 호스트와 게스트 연결을 통한 따뜻한 인간성 회복의 소명을 가지고 여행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에어비앤비 스토리 책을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책에는 이외에 그들이 겪은 어려운 점과 극복했던 이야기, 위기의 순간, 리더로 성장하는 이야기, 그들의 미래상 등 읽기 쉬운 문체, 깔끔한 번역으로 흥미롭게 서술하였습니다. 창업에 도전하시거나 꿈꾸는 분이라면 일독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